알리 강력추천 PGM 스탠드 골프백 BEST 3. 여러분, PGM의 남성용 초경량 골프 가방 QB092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매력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요. 먼저 가방의 크기가 딱 적당해서 골프클럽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습니다. 5개의 폴 홀이 있어 대용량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클럽 세트를 쉽게 넣고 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그리고 독특한 구부릴 수 있는 베이스 덕분에 안정성이 뛰어나고 스윙 시에도 흔들림 없이 잘 지탱해줍니다. 온도 조절 기능이 있는 백도 인상적이에요. 더운 날씨나 추운 날씨에도 클럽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이중 단열 구조는 정말 실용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고밀도 충돌 방지 쿠션 덕분에 장시간 이동하더라도 피로감이 덜 느껴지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결론적으로 PGM QB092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골프를 즐기는 모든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PGM 골프 클럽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방수 피소재로 제작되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가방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경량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다는 점이 많은 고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클럽과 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도 만점입니다. 디자인 역시 세련돼서 스타일을 중시하는 골퍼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. 전반적으로 PGM의 이 골프클럽 가방은 기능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지로 보입니다. 여러분의 골프 라이프를 한층 더 즐겁게 해줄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제품은 PGM 남성용 골프 가방입니다. 이 가방은 피방수 소재로 제작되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용량으로 설계되어 있어 최대 14개의 골프클럽을 수납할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. 특히 다양한 실용적인 포켓이 있어 필요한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안정적인 고경도 플라스틱 베이스 덕분에 가방이 쉽게 넘어지지 않고 단단한 고무 손잡이는 그립감이 우수해 편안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화이트 레드, 블랙 레드 등 여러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PGM 골프 가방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골프를 즐기는 분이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